남도강진 블루베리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백에 화분에 토양살충제, 토양살충제를 살포할 예정입니다. 지렁이하고 굼벵이 등을 예방하기 위해서 토양살충제를 어, 좀 일찍 뿌려줬어야 되는데 좀 늦었어요. 지금은 열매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뿌려, 저는 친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산아래라 벌레들도 많고, 예, 지렁이 등 여러가지 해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새들도 많고 그래서 친환경으로 재배하기는 좀 힘들어서요. 저는 열매가 없는 시기에 약을 살포를 합니다. 그래서 토양살충제를 뿌리고요. 주말쯤에 한번 또 방제를 할 생각입니다. 갈색날, 갈색날, 갈색날개 매미충, 어, 선녀벌레, 선녀벌레 나방하고 해서 약을 한번 더 칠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오늘은 토양살충제를 살포할 겁니다. 저는 주로 목캡을 많이 씁니다. 조금씩 해가지고 항상 장갑, 비늘 장갑 끼시고요. 살충제를 살포하실 때는 장갑 끼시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뿌려주시면 됩니다. 냄새가 독하니까 조심해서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화분에 일일이 다 뿌려줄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